반갑습니다. 자다 일어나가지고 비몽사몽한 상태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상으로 돌아갔었는데 갑자기 오미크론 확진자가 생기고 나서 또 다시 재택근무를 하게 됐습니다. 요놈의 코로나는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하면은 또 다시 재택근무를 하게 돼. 밖에 나가서 일을 할 수 있지만 인원 제한이 100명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이제 되도록이면 집에서 일을 하라고 해서 이제 지난 2주 동안 재택근무를 쭉 하고 있었습니다. 이제 재택근무 좀 지겨워요. 이제 좀 회사 나가서 사람들도 좀 만나고 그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게 아직까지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은 8시입니다. 그래서 아침을 먹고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오늘 아침은 된장찌개랑 밥이랑 그리고 샐러드. 항상 밥을 먹어야 돼. 요즘 야채를 너무 안 먹은 것 같아서 맛없어. 한번 일을 시작해볼까요? 이제 밥을 먹었으니 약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락토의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를 매일매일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. 가루도 가루지만은 진짜 맛있어. 진짜 딱 그 야구르트 맛? 크릴 오일이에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인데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매그니슘하고 징크. Tash out sick today. 오늘 저의 매니저가 몸이 안 좋다고 합니다. 의심스러운 게 왜 하필 오늘 금요일날 아프냐는 거지. 왜냐면은 이번 돌아오는 또 월요일날도 이제 공휴일이어가지고 또 쉬거든요. 금, 토, 일, 월 4일을 쉬는 건데 냄새가 나는 것 같아. 근데 뭐 또 아픈 사람을 또 뭐라고 하겠습니까? 아무튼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집이 진짜 너무 더워요. 밖에는 아직 공사가 한창입니다. 제가 사는 동네가 이제 새 동네 가지고 아직 주변에 집을 되게 많이 짓고 있어요. 저희 동네는 아직까지는 으스스합니다. 시원시원하네. 그래도 바람이라도 불어서 좋다.
아, 뭐 먹지? 아, 진짜 날씨 너무 덥다. 어우, 더워라. Green apple tea를 시켰습니다. 그리고 펄 넣어가지고. 이거지 이거. 이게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? Green apple 맛 립톤 아이스티? 맛있어. 저는 이제 퇴근을 잘 마무리했고 5시 반이에요 지금. 네, 이제 퇴근을 했습니다. 와이탕이 데이라는 이제 공휴일이어서 월요일까지 쉽니다. 토, 일, 월 이렇게 해서 3일을 긴 주말을 보내게 됩니다. 오늘은 딱히 막 약속이 없어가지고 오늘 좀 쉬었다가 운동하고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럼 잠시 쉬도록 할게요. 네, 유산소 1시간을 꽉꽉 쉬어서 끝냈습니다. 나 좀 살려다오. 아! 그래도 난 남자니까 100kg는 하겠지? 생각보다 100kg 할만한데? 아, 다리 망가진 것 같아. 죄송합니다. 110kg 못할 것 같아요. 100kg로 그냥 마무리 두 세트 끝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저의 금요일 일상은 여기까지. 네, 오늘 뭐 딱히 막 한 건 없지만은 그래도 뭐 이런저런 뭐 오랜만에 재택근무하는 모습도 담아보고 또 집에서 생활하는 모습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저는 이제 마무리로 이제 영화를 한 편 보고 하루를 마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From sunup to sundown, I was taught every possible way to kill a man.